낭만주의 문학의 대표작으로 빅토르 위고의 장편사회 소설입니다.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의미의 이 소설은 한국에서는 장발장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. 천팔백삼십이 년 프랑스 유월 봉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이 소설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레미제라블. 히말라야 등반대의 길 안내나 짐 운반을 위해 고용되는 티벳계 네팔인들을 이르는 말로 티베트어로 동쪽 사람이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히말라야 산맥을 찾는 사람들의 관광 안내를 하며 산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이 사람을 가리켜 무엇이라고 할까요? 세르파. 이천오백 년 전 그리스 역사가 헤로도토스는 나일강의 지류들이 운반하는 물질들로 인해 해안선이 확장되고 있는 것을 관찰하여 그 형태로부터 델타라고 이름 지었는데요. 강의 하류에서 바다로 들어가는 지역에 강물에 의해 운반된 퇴적물이 쌓여 이루어진 평야를 무엇이라고 할까요? 삼각주. 야구에서 노아웃 또는 원아웃에서 주자가 일, 이 루 혹은 만루에 있을 때 타자가 친 타구가 내야에 뜬 공이 된 경우 야수가 충분히 잡을 수 있다고 판단되면 주심이 재량을 발휘하여 아웃을 선언하여 수비 중인 팀이 고의로 공을 떨어뜨려 병살 등을 만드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인필드 플라이. 교환이라는 의미로 두 국가가 현 시점의 환율로 필요한 만큼 화폐를 상대 국가 교환하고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기존에 정한 환율로 재교환하는 거래를 무엇이라고 할까요? 통화 스와프. 천칠백칠십육 년 조선 정조 때 궁중에 설립한 왕실 도서관으로 역대 국왕의 서문, 친필서화 등을 관리 보관하는 곳이었습니다. 창덕궁에 위치하여 천구백십 년 폐지될 때까지 학술 및 정책 연구기관이었던 이곳은 어디일까요? 규장각. 신라 성덕왕 때 승려 혜초가 바닷길로 인도에 건너가 각지를 순례하고 중앙아시아를 거쳐 당나라로 돌아온 뒤 십 년간의 여행에 대해서 쓴 책으로 당시에 인도, 중국의 서쪽 지역 각국의 풍속과 문화 등이 기록되어 있는데요. 현재는 프랑스 파리 국립도서관에 소장되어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?
왕호 천축국전. 춘원 이광수가 지은 우리나라 최초의 현대소설로 천구백십칠 년 백이십육 회에 걸쳐 매일신보에 연재되었으며 천구백십팔 년 단행본으로 간행되었습니다. 민족주의 사상과 계몽주의 사상을 바탕으로 천구백십 년대의 시대상을 그리고 있는 이 소설은 무엇일까요? 무정. 독일의 통계학자가 발견한 법칙으로 가계 지출을 조사한 결과 가난한 가정일수록 전체의 생계비 중 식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고 고소득일수록 식비가 차지하는 비율은 감소하고 교육, 위생 등 문화비의 비율이 증가한다는 이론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엥겔의 법칙. 이 사람은 베이브 루스와 함께 뉴욕 양키스를 대표하는 야구 선수였습니다. 그러나 희귀병에 걸려 서른일곱 세의 젊은 나이로 사망하였는데요. 대뇌와 척수의 운동신경세포가 파괴되어 근육이 점점 힘을 잃어가는 병을 이 선수의 이름을 따서 부르기도 합니다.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루게릭.